어지간하면 싣고 가겠는데 안 될 것 같다. 내가 사무실 전화할게. 이걸 눕혀갖고 실어야 되는데. 예? 아니, 눕혀갖고 실었으면 내가 하겠는데 이게 위험해서 안 되겠어요. 아이, 나 어지간하면 싣고 갈랬는데, 아, 느낌이 너무 안 좋다 이거. 사무실하고 통화를 했고 내려달라 그랬어요. 배차한다고, 안 싣고 나간다고. 아니, 못 싣겠다고. 나 실력이 부족해서 나 실력이 부족해서 못 싣겠다고 그랬습니다. 이걸 눕혀갖고 지그재그로 두 개를 실든가 해야지. 이렇게 세워버리면은 내가 두 개를 따로 묶어도, 아, 지금 첫 발이하고 이게 두 발째인데, 샤시 바꾸고 두 발째인데 이거, 아, 사고 날 것 같아 이거. 느낌이 안 좋아서 내려달라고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배 사장입니다. 방금 짐실로 갔다가 빈차로 나왔습니다. 지금 파이프 구조물이 제작을 해갖고 만든 게 돼가지고 조금 상그럽거든요. 저거를 호이스트로 들어가지고 눕혀갖고 실으면 되는데, 저거는 지게차 작업이 돼가지고 저걸 눕힐 수가 없거든요. 들면은 이게 지게발로 이게 들면 제품이 자꾸 서버려 가지고 눕힐 수가 없어요. 눕혀 가지고 실으면은 이제 한 개, 두 개, 두 개가 빡빡하지. 그 세운 상태에서 밑에 다이를 하나 짜가지고 한 사십 센티미터 되나? 자꾸 이게 넘어지니까 넘어가지 말라고 약간 밑에 그걸 볼트 해가지고 뭐 하나 대놨더라고요.
그래도 지게발이 살짝 건드리면 바로 흔들리는데 그걸 세워가지고 두 개를 실었는데, 아, 일단은 이게 중, 중간에 저게 프레임에 두 개 올려가지고 붙이려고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제품끼리 따로 묶어가지고 이게 결박을 좀 많이 해야 돼. 제품끼리 두 개를 묶어 놓고 다시 결박을 양쪽에서 한 바퀴 감아 가지고 통라이싱을 해갖고 묶으려고 그랬는데, 아, 그러면 이게 자꾸 오므라들어 가지고 그 프레임이 안 걸려 가지고 나무 이게 내 상판 바닥에 조금 데미지가 같아 가지고
삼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진 구간입니다.
차 지금 이게 샷이 지금 야 오늘 두 마리째인데 이거 아, 느낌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미안하지만 못 싣겠다고 그랬습니다. 사무실에도 통화해줬고요. 지금 이래 위험해가지고 자신 없어갖고 못 싣겠다고. 그 공장에서는 이제 이야기를 하지, 다른 차들도 이렇게 싣고 갔다고. 근데 이게 사람마다 기사들이 능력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이 있으니까 싣고 가는 거고, 나는 자신이 없으니까 아직 실력이 부족해서 못 싣겠다고 그랬습니다. 운반비가 뭐 그렇게 뭐 썩 좋은 것도 아니고
일 킬로미터 앞
그렇게 뭐 아쉽지는 않습니다. 아니면 말고 돈 몇 푼 벌려다가 사고 한번 나버리면 아, 뒷감당이 안 되니까 그, 그 리스크가 너무 커가지고 꼭 저런 게 아니어도 다른 거라도 이게 실을 때 내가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만 실어야 돼요.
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으면은 나중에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런 부분을 잘 주의를 해야 돼요. 아무튼 나는 자신이 없어갖고 오늘 이게 패배자가 <laughs> 됐습니다.
백 미터 앞 터널
사고 나는 것보다 그냥 이게 낫다.